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화장실 방문 손잡이 교체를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위치가 화장실이다 보니까 수분에 의해서 나사가 마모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십자 드라이버로 뭐 풀 수는 없고 해서 드릴 기리로 해가지고 한번 구멍을 한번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장착이 완료가 되었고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씨 누가 어, 됐어. 대박! 풀렸어. 와, 됐다, 씨. 와, 뺐어, 뺐어, 뺐어. 야, 진짜, 씨. 네, 이렇게 나사를 절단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분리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어, 됐다. 아씨. 이렇게 하시면 네, 이렇게 오늘도 어, 방문 손잡이 교체가 완료가 되었고요. 만약에 혹시 욕실이나 이게 물이 닿아가지고 나사가 삭았을 경우에는 기리를 구매하신 다음에 뚫어서 어, 도어 손잡이를 분리해 주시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예, 뭐 만약에 도움이 좀 되셨다면 예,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